2025년 산업안전기사 작업형 2회 41번 문제. 동영상의 추락방지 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모르타르를 퍼내는 작업을 하다가 떨어짐. 1. 안전난간 설치. 2. 안전대 부착 설비 설치 및 안전대 착용. 3. 추락방호망 설치. 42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정전 작업을 마친 후 전원을 공급하는 경우에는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 또는 그 인근에서 작업하거나 정전된 전기기기 등과 접촉할 우려가 있는 근로자에게 감전의 위험이 없도록 준수하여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전주 위에서 작업 중. 1. 작업기구, 단락 접지기구 등을 제거하고 전기기기 등이 안전하게 통전될 수 있는지를 확인할 것. 2. 모든 작업자가 작업이 완료된 전기기기 등에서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것. 3. 잠금장치와 꼬리표는 설치한 근로자가 직접 철거할 것. 4. 모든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전기기기 등의 전원을 투입할 것. 43번 문제. 화면은 굉장히 뜨거운 스팀 증기가 흐르고 있는 가운데 고소배관의 플랜지를 점검하던 중 작업자에게 발생한 재해다. 위험 요인을 세 가지 쓰시오. 머리 높이 위에 부식된 배관 플랜지. 턱끈이 헐렁하게 안전모만 착용한 작업자가 맨손에 수공구를 들고 이동식 사다리 위에 올라가 양손으로 배관 플랜지 볼트를 조이는 작업 중 떨어짐. 증기가 새진 않는다. 1. 작업 전 배관 내용물을 방출하지 않음. 2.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음. 3. 방열장갑을 착용하지 않음. 4. 이동식 사다리의 넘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하지 않음. 44번 문제. 화면은 아파트 창틀에서 작업 중 발생한 재해 사례를 나타내고 있다. 해당 동영상에서 작업자의 추락사고 원인 세 가지를 쓰시오. 작업자 A는 아파트 대형 창틀에서, B는 약 50cm 벽을 두고 옆 처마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주변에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 않다. 작업 중에 높이는 알 수 없고 바닥도 보이지는 않는다. 작업자 A가 창틀 밖으로 작업 발판을 작업자 B에게 건네준다. 작업자 B가 있는 옆 처마 위로 이동하다 콘크리트 조각을 밟고 미끄러져 콘크리트 조각과 함께 떨어진다. 1. 작업 발판 미설치. 2. 추락방호망 미설치. 3. 안전대 미착용. 4. 안전난간 미설치. 45번 문제. 동영상의 위험 요인을 세 가지 쓰시오. 마그네틱 크레인을 금형 위에 올리고 손잡이를 작동시켜 이동시키고 있다. 작업자는 안전모 미착용, 목장갑 착용, 신발은 안 보인다. 작업자가 오른손으로 금형을 잡고 왼손으로 상하좌우 조정장치를 누르면서 이동한다.
위를 바라보면서 이동하다가 넘어지면서 오른손이 magnetic on off봉을 건드려 금형을 발등으로 떨어뜨리고 뒤로 넘어지면서 뒤에 금속재 다이에 머리를 부딪힌다. 신호수는 따로 없고 유도 로프도 없다. 1. 훅의 해지장치가 없음.
2,
조정장치 전선 피복 상태 불량. 3. 위험장소에서 작업. 4. 안전모 미착용.
5,
유도로프 없음. 46번 문제. 기계장치이다. 화면을 보고 명칭, 기능을 쓰시오.
이 장치의 종류는 A-1이다.
동영상 설명.
1,
명칭 광전자식 방호장치.
2,
기능 투광부, 수광부, 컨트롤 부분으로 구성된 것으로서 신체의 일부가 광선을 차단하면 기계를 급정지시키는 방호장치. 47번 문제. 프레스의 금형을 부착, 해체 또는 조정하는 작업을 할 때에 해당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신체가 위험한계 내에 있는 경우 슬라이드가 갑자기 작동함으로써 근로자에게 발생할 우려가 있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방호장치 명칭을 쓰시오. 프레스 금형 교체 작업. 작업자가 프레스 앞에서 몽키 스패너로 금형의 볼트를 풀고 버튼을 누르니 슬라이드가 올라가고 손으로 금형을 들어 옮기던 중 금형을 놓치면서 금형이 발등에 떨어져 고통. 작업자가 안전모와 안전화는 착용하지 않았으며 반코팅 목장갑을 끼고 있다. 프레스 페달에는 방호장치가 없다. 작업자 뒤쪽으로 서서히 하강하는 슬라이드. 정답. 안전블록. 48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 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이동식 크레인 붐대 와이어로프에 화물을 매달아 인양.
1,
권과방지장치나 그 밖의 경보장치의 기능.
2,
브레이크 클러치 및 조정장치의 기능. 3. 와이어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 및 작업장소의 지반 상태. 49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이동식 비계 설치 시 사업주의 준수사항 3가지를 쓰시오. 영상에선 이동식 비계를 보여주고 있으나 문제와는 관계가 없다. 1. 승각용 사다리는 견고하게 설치할 것.
2,
비계의 최상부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3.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 하중은 250kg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4. 작업 발판은 항상 수평을 유지하고 작업 발판 위에서 안전난간을 딛고 작업을 하거나 받침대 또는 사다리를 사용하여 작업하지 않도록 할 것. 5. 이동식 비계의 바퀴에는 뜻밖의 갑작스러운 이동 또는 전도를 방지하기 위하여 브레이크, 쐐기 등으로 바퀴를 고정시킨 다음 비계의 일부를 견고한 시설물에 고정하거나 아웃트리거를 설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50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지게차를 운행하기 전 별다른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은 지게차 운전자가 바퀴를 발로 차고 포크를 올렸다 내렸다 하고 포크 안쪽을 점검한 후 지게차 운행. 1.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기 및 경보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2,
하역장치 및 유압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3. 제동장치 및 조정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4. 바퀴의 이상 유무. 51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누전에 의한 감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전로의 정격에 적합하고 감도가 양호하며 확실하게 작동하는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는 조건을 3가지만 쓰시오. 철물을 핸드그라인더로 작업하고 있다. 그 주변에 물이 흥건하고 마지막에는 전선 같은 것이 보인다. 1. 대지전압이 150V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
2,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습윤 장소에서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 기구. 3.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 4. 임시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 52번 문제. 동영상의 위험 요인 두 가지를 쓰시오. 전주를 타고 올라간 작업자는 유자거리형 안전대를 착용했지만 연결은 하지 않아서 아래로 덜렁거린다. 안전모는 착용한 작업자가 전봇대에 박혀있는 전주용 스텝볼트를 밟고 내전압용 절연장갑이 아닌 면장갑을 착용한 상태로 스패너로 볼트를 치면서 풀고 조이는 작업 후 위로 올라가다가 떨어짐. 작업자 신발끈이 풀려있다. 1. 적절한 작업 발판 없음.
2,
안전대 미체결. 3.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 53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동영상과 같은 재해에 대비하여 밀폐 공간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 비상시에 근로자를 피난시키거나 구출하기 위하여 갖추어 두어야 할 기구 3가지를 쓰시오. 선박 밸러스트 탱크 내부의 슬러지를 제거하는 작업 도중에 작업자가 의식을 잃는다. 작업자는 마스크 및 안전대, 안전모, 안전화를 착용하지 않았다. 1. 공기호흡기 또는 송기 마스크.
2,
사다리. 3. 섬유로프. 54번 문제. 해당 그림에 맞는 장치를 쓰시오. 건설용 리프트 방호장치. 1. 과부하 방지 장치.
2,
완충 스프링. 3. 비상정지 장치. 4. 출입문 연동장치.
5,
방호울 출입문 연동장치.
6,
삼상 전원 차단장치. 55번 문제.
동영상 내에서 황산이 체내에 유입될 수 있다. 인체로 흡수되는 경로 2가지를 쓰시오. 맨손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작업자가 실험실에서 황산을 비커에 따르다가 손에 묻는다. 황산갈색병을 바닥에 내려놓고 지나다가 황산갈색병을 발로 차서 깨뜨린다.
1. 호흡기. 2.
소화기. 3. 피부. 56번 문제. 동영상에서 작업자가 추가로 착용해야 하는 보호구 3가지를 쓰시오. 고속 절단기로 파이프 재단 작업 중 불똥이 튀어 작업자가 옆으로 피한다. 작업자가 안전화 안전모는 착용 중.
1.
보안경.
2.
귀마개 혹은 귀 덮개. 3. 방진 마스크. 57번 문제. 해당 공간에서 실행해야 할 퍼지 작업 종류 3가지를 쓰시오. 밀폐 공간을 보여주고 있다.
1.
진공 퍼지.
2.
압력 퍼지. 3. 사이폰 퍼지. 4. Sweep purge. 58번 문제. 화면에서와 같이 발파에 의한 터널 굴착 공사 중에 사용되는 계측 방법의 종류 3가지를 쓰시오. 영상과 관계없음.
1.
내공 변위 측정.
2.
천단 침하 측정. 3. 지중 지표 침하 측정. 4. 록볼트 축력 측정.
5.
쇼크리트 응력 측정. 59번 문제. 영상의 재해에서 1. 재해 발생 형태 2. 가해물 3. 전기작업에서 필요한 안전모의 종류 2가지를 영어 기호로 쓰시오. 항타기로 콘크리트 PHC 파일을 인양 도중 항타기 운전자가 PHC 파일에 머리를 맞는다.
1.
재해 발생 형태 맞음.
2.
가해물 PHC 파일. 3. 전기작업에서 필요한 안전모 A2종, AB2종. 60번 문제. 동영상의 공작기계에 가 사용할 수 있는 방호장치 종류 4가지 및 나 그중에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방호장치 1개를 쓰시오. 쟁반 제작 프레스 작업. 수광부 발광부 2개가 프레스 입구를 통해서 보인다. 작업자가 페달로 작동시키는 프레스기로 철판의 구멍을 뚫는 작업 중 수광부 발광부 초록색 센서를 옆으로 젖혀 돌려버리고 2회 더 작업. 프레스 금형 사이에 손을 넣어 청소를 하며 슥슥 털다가 발로 덮개가 없는 페달을 밟고 프레스가 가동되어 손이 끼어 쓰러짐. 마지막에 페달의 클로즈업.
가.
방호장치.
1.
광전자식.
2.
양수 조작식 혹은 양수기동식. 3. 가드식. 4. 손쳐내기식.
5.
수인식. 6. 역유자형 페달 덮개. 7. 안전블록.
나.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방호장치.
1.
광전자식 방호장치. 61번 문제. 화면상에서 위험요소 두 가지는 장갑을 미착용한 작업자가 배전반을 열고 드라이버로 점검을 한다. 문틈에 맨손에 끼워두고 있다.
메인 차단기 전원이 온 상태.
그런데 지나가는 다른 작업자가 작업 중인 배전반 문을 닫고 옆 배전반 문을 열면서 문틈에 작업자 손이 낀다.
1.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
2.
잠금장치 및 꼬리표를 부착하지 않음. 62번 문제. 동영상에서 기계의 운동 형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위험점 및 이 정의를 쓰시오. 김치공장에서 무채를 썰어내는 기계에 물을 넣으며 써는 작업 중 기계가 갑자기 멈추자 고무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앞에 기계 뚜껑을 열고 무채를 털어내는데 무채 기계의 회전식 기계 칼날 회전을 시작하면서 재해가 발생.
1.
위험점 절단점.
2.
정의 회전하는 운동 부분 자체의 위험에서 초래되는 위험점. 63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항타기 또는 항발기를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경우 사업주가 점검해야 할 사항 4가지를 쓰시오. 항타기로 콘크리트 PHC 파일을 인양 도중 PHC 파일이 조금씩 회전하면서 인접 활선 전로에 접촉되어 스파크 발생. 두세 명의 작업자들이 안전모는 착용하고 있다.
1.
본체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의 유무.
2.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의 이상 유무. 3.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4. 권상기의 설치 상태의 이상 유무.
5.
리더의 버팀 방법 및 고정 상태의 이상 유무.
6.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강도가 적합한지 여부. 7. 본체 부속장치 및 부속품의 심한 손상, 마모 변형 또는 부식이 있는지 여부. 64번 문제. 화면에서 나타나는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시오. 배전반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방전가공기로 금형 작업을 시작한 후 기계에서 연기가 피어오른다. 그런데 재료에서 물이 계속 흘러나와서 맨손으로 걸레를 들고 물이 흐르고 있는 기계를 슥슥 꼼꼼하게 닦는다. 그러다가 걸레를 치우고 맨손 오른쪽 검지로 금형을 살짝 건드리는 순간 닦다가 뒤로 넘어져서 부들부들 거린다.
1.
공작기계 충전 부분을 방호하지 않음.
2.
공작기계를 접지하지 않음. 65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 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작업자가 프레스기 이곳저곳 외관을 점검하고 있다. 페달도 밟아보고 전원을 올려 레버를 조작하고 금형의 상태도 확인한다.
1.
전단기의 칼날 및 테이블의 상태.
2.
방호장치의 기능. 3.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볼트 상태. 4. 클러치 및 브레이크의 기능. 5. 크랭크축 플라이 휠 슬라이드 연결봉 및 연결 나사의 풀림 여부. 6. 일행정 일정지기구 급정지장치 및 비상정지장치의 기능. 7. 슬라이드 또는 칼날에 의한 위험방지 기구의 기능. 66번 문제. 동영상의 작업 중 미착용한 보호구 두 가지를 쓰시오. 작업자가 그라인더 연마 작업을 한다. 보안경, 안전모, 귀마개 등 미착용 상태임. 작업 끝나고 눈을 비빈다.
1.
보안경.
2.
방진 마스크. 3. 안전모. 4. 귀마개 혹은 귀덮개. 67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동영상의 재해에서 구조자가 착용해야 할 보호구를 쓰시오. 맨홀에서 전화선 작업 중 의식불명의 피해자가 발생.
1.
공기호흡기.
2.
송기 마스크. 68번 문제. 동영상의 위험요인 세 가지를 쓰시오. 크레인을 이용하여 두 줄거리로 파이프 다발을 운반 중인데 유도로프는 없다. 웨이어로 양쪽 끝 두 바퀴 감아서 샤클로 체결되어 있다. 그런데 샤클 한 개가 반대로 체결되어 있다. 수신호자가 발판도 없는 비계 중간쯤 매달려서 안전대 안전모 없이 수신호 중이다. 신호자가 손짓을 하여 크레인이 이에 맞춰 운전을 하지만 신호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 파이프가 철골 H빔에 부딪힌다. 작업자가 손으로 받으려고 하다가 안 되니 파이프를 흔들다가 파이프에 맞는다. 훅 해지 장치는 보이지 않는다.
1.
유도 로프 미사용.
2.
인양물 하부의 출입 금지 미실시. 3. 훅 해지 장치 미상용. 4. 샤클 체결 방향 잘못됨. 69번 문제. 영상에서 발생한 재해가 재해 발생 형태와 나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시오. 장갑을 끼지 않고 작업 중이다. 기계에 연결된 전선을 만지다가 감전. 가 재해 발생 형태 감전. 나 위험 요인.
1.
맨손으로 작업.
2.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음. 3. 전기를 차단하지 않음. 70번 문제. 동영상의 1의 위험점, 2 재해 발생 형태, 3 재해 발생 형태의 정의를 쓰시오. 작업자가 장갑을 착용한 손으로 동력이 걸리지 않은 모터 벨트를 몇 차례 위에서 아래쪽으로 밀면서 점검한다. 위에서 아래쪽을 3분의 2 되는 지점에서 벨트 가장자리에서 장갑이 끼어 작업자가 비명을 지른다.
그리고 모터 벨트가 반대 방향인 아래쪽에서 위로 돌면서 장갑이 벨트를 타고 올라가서 위쪽에 있는 모터 상부 고정 외부 덮개에 손이 낀다.
1.
위험점 접선 물림점.
2.
재발생 형태 끼임. 3. 재발생 형태의 정의 두 물체 사이의 움직임에 의하여 일어난 것으로 직선 운동하는 물체 사이의 끼임, 회전부와 고정체 사이의 끼임, 롤러 등 회전체 사이에 물리거나 또는 회전체 돌기부 등에 감긴 경우. 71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하여야 하는 사항 4가지를 쓰시오. 흙막이 지보공 영상이지만 문제와는 상관없다.
1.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탈락의 유무와 상태.
2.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3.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4. 침하의 정도. 72번 문제. 동영상에서와 같이 높이가 2m 이상인 작업 장소에 적합한 작업 발판의 설치 기준을 쓰시오. 조립식 비계 발판을 설치.
1.
폭 기준 40cm 이상.
2.
틈 기준 3cm 이하. 73번 문제. 동영상의 위험 요인 3가지를 쓰시오. 산소 절단 작업. 사방에서 불꽃이 튀고 있는 산소 절단 작업 중 야외 작업장 바닥에 여러 자재가 널 부러져 있고 초록색 산소통이 절단 작업장 가까이에 바닥에서 20도 정도로 눕혀 있고 작업장에 소화기는 보이지 않는다. 용접용 보안면 등 안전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은 여러 작업자들이 맨 얼굴로 목장갑을 끼고 용접하면서 산소통줄을 당겨서 호스가 뽑혀 산소가 새나오고 불꽃이 튐.
1.
산소 용기를 눕혀서 작업 중이므로 용기를 세워서 체인 등으로 묶어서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
2.
작업자가 보호구를 미착용하여 용접용 보안면과 용접용 장갑 등 착용. 3. 불티 등 비산방지 조치가 미흡하여 용접 불티 비산방지 덮개, 용접 방화포 등 불꽃, 불티 등 비산방지 조치. 4. 소화기가 없으므로 화기 작업에 따른 인근 가연성 물질에 대한 방호 조치 및 소화기구 비치. 74번 문제. 동영상의 작업에서 착용해야 하는 호흡용 보호구 두 가지를 쓰시오. 회색벌 폐수처리조 하수처리장에서 작업자 A는 문이 열린 밖에 서 있다. 작업자 B는 슬러지를 치우기 위해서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쓰러진다. 별도의 가스 노출은 보이지 않는다.
1.
공기호흡기.
2,
송기 마스크. 75번 문제. 동영상 상황에서 필요한 안전용품 이름과 빈칸을 채우시오. 교량 위에서 작업자가 일어나서 옆 작업자에게 간다. 갑자기 화면은 밑에 있는 그물을 비추더니 작업자가 추락한다. 이름 추락방호망. 설치 위치는 가능하면 작업면으로부터 가까운 지점에 설치하여야 하며 작업면으로부터 설치 지점까지의 수직거리는 10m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76번 문제. 화면에서 터널 등의 건설 작업에 있어서 낙반 등에 의하여 근로자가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두 가지 쓰시오. 터널 공사 중 장전구로 쑤시고 다이너마이트를 설치.
1,
부석의 제거.
2,
록볼트 설치. 3. 터널 지보공 설치. 77번 문제. 도로 공사 현장 윙카호스와 붉은 전선을 만지면서 절연 테이프를 풀다가 감전. 재해 발생 형태의 명칭을 쓰시오.
1,
감전. 해당 재해 발생 형태의 정의를 쓰시오. 전기 접촉이나 방전에 의하여 사람이 전기 충격을 받은 경우. 78번 문제. 동영상에서와 같이 일폭발성 물질 저장소에 들어가는 작업자가 신발에 물을 묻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상세히 설명하고 화재 시 적합한 이 소화 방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작업장 출입구 바닥에 물받이가 있다. 작업자가 작업장에 들어오면서 물받이를 발로 툭툭 치면서 신발에 물을 묻힌다.
다른 작업장에는 바닥에 가루가 떨어져 있다.
작업자가 작업장에 들어가는데 신발이 미끄러지듯 하더니 신발 바닥에서 불꽃이 발생.
1,
폭발성 물질 저장소에 들어가는 작업자가 신발에 물을 묻히는 이유 작업화와 바닥면의 접촉으로 인한 정전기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2,
소화 방법 다량 주수에 의한 냉각 소화. 79번 문제. 양중기 운전자가 준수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작업복 불량 작업자가 이동식 크레인에 수신호를 하면서 기둥 위 강관 파이프 양중 작업을 하고 있다. 인양물이 작업자 머리 위를 지나 골조에 부딪힌다.
1,
신호 방법이 정해진 경우 이를 준수.
2,
운전 중에 운전 위치를 이탈하지 않음. 3. 인양할 화물이 보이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동작도 하지 않음. 80번 문제. 동영상의 위험 요인 3가지만 쓰시오. 야구모자의 장발 작업자가 인쇄용 윤전기 롤러 시동을 켜고 빙글빙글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는 롤러를 걸레로 닦고 있다. 닦을 때 체중을 실어서 힘있게 닦고 위험하게 맞물리는 지점까지 걸레를 집어넣고 닦는다. 그 순간 작업자의 손이 롤러기 사이에 끼어서 사고를 당하고 사고 발생 후 전원을 차단하고 손을 빼낸다.
1,
정비 등의 작업 시에 운전 정지하지 않음.
2,
방호장치가 설치되지 않았음. 3. 기계에 작업자의 머리카락이 말려 들어갈 우려가 있음.